27년간 지역에서 일한 저의 모습을 기억해 주셨다고 생각하고 또 자리를 차지하기 위해서 공약을 만드는 사람과 또 27년간 지역에 일하면서 우리 어려움을 몸소 느끼면서 이 어려움을 극복할 방안을 만든 후보를 골라주셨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저는 27년간 우리 지역에서 시민들과 함께하면서 우리 어려움을 몸으로 느꼈습니다. 이 어려움을 반드시 극복할 수 있게끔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또 국민의힘 후보인 저를 선택해 주신 이유는 아마 강릉을 사랑하는 윤석열 대통령님과 또 김진태 도지사님과 또 원내대표이신 권성동 의원님과 함께 손발 맞춰 우리 지역의 발전을 앞당기라는 그런 명령으로 알고 정말 몸이 부서져라 하고 한번 일해보겠습니다. 그래서 일로서 반드시 보답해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